네, 안녕하세요. 직무분석 컨설팅센터의 최영훈 대표입니다. 자, 오늘은 역량을 구성하는 3요소인 지식, 기술, 그리고 태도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할 텐데요. 좀 특별하게 그 성경에 나오는 어떤 그런 내용을 가지고 이 지식, 기술, 태도의 역할과 그리고 이것들을 개발하기 위해서는 어떤 방법을 사용하면 좋을지에 대해서 생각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역량에 대한 부분을 설명드릴 텐데 이 성경에 나오는 삼위일체와 아주 유사한 부분이 있어서 그것을 통해서 예를 들어 드리기 위해서 이 설명을 드리는 겁니다. 먼저 말씀을 드릴게요. 자, 성경에 보면 성부, 성자, 성령 이렇게 삼위가 하나다라고 하는 그런 내용이 나옵니다. 그래서 이 성부, 성자, 성령이 그 삼위가 하나인 상태에서 각기 다른 역할과 기능을 하세요. 그 성부는 우리가 구원을 계획했다, 구원의 어떤 그런 역사적인 사실을 계획하는 존재고, 성자는 이 땅에 와서 그 구원을 실현하는, 직접 실현하는 그런 존재고, 성령은 예수님이 성자가 다시 하늘로 올라간 후에 사람들의 마음으로 와서 마음속에서 작동하고 역사하는 그런 존재다. 이렇게 성경에서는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자, 여기에 대해서 자세한 설명은 제가 생략하도록 하겠습니다. 예전에 저 교회 다닐 때 이 삼위일체에 대해서 설명한다고 해서 물과 얼음과 기체 이렇게 설명하는 경우들도 있었는데, 자, 이런 설명은 양태론이라고 해서 아주 오래전부터 있었던 이단 사상입니다. 그러니까 그런 설명은 맞지가 않고요. 아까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이건 인간이 도저히 이해할 수 없는 그런 개념입니다. 자, 아무튼 성경에서는 이렇게 삼위를 우리가 하나님이라고 불러요. 그래서 이 삼위가 성부, 성자, 성령이 각기 다른 역할과 기능을 하시면서 사람들을 이제 구원이라고 하는 곳에 이르게 하는 거죠. 구원에 다다르게 하는 거예요. 자, 그런데 이 개념이 회사에서의 성과와도 아주 유사한 그런 메커니즘이 있어서 제가 그것과 좀 비교해서 설명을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직장 생활을 하면서 성과를 내고자 하죠. 그런데 이 성과를 내려면 무엇이 필요하냐면 이 성과를 만들어내기 위해서 갖춰야 하는 지식과 기술, 태도가 갖춰졌을 때 이 성과를 만들어낼 수가 있어요. 이 지식과 기술, 태도를, 특정한 성과를 만들어내기 위해서 갖춰야 하는 이 지식과 기술, 태도를 우리가 역량이다 라고 부릅니다. 아까 전에 성부, 성자, 성령을 하나님이라고 부르듯이 지식과 기술, 태도를 역량이다 라고 불러요.
그래서 이 지식과 기술, 태도를 갖추고 있어야지만 우리가 성과를 만들어낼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지식의 기능과 기술의 기능과 태도의 기능이 달라요. 그리고 각각의 역할들도 다릅니다. 그러니까 이 지식이라고 하는 역량을 키우기 위해서 접근해야 되는 방법도 다르고요. 기술이라고 하는 역량을 높이기 위해서 접근해야 되는 방법도 달라요. 지식이라고 하는 것은 그냥 있는 그 사실 그 자체입니다. 그리고 기술은 있는 그 사실 그 자체를 성과를 만들어내기 위해서 가공해서 행위로 표현해내는, 행위로 만들어내는 그런 기능을 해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제가 직무분석 강의를 통해서 사람들에게 직무분석을 잘 이해할 수 있도록 만드는 그러한 성과를 내기 위해서는 저는 직무분석에 관련된 지식을 갖추고 있어야 됩니다. 그런데 직무분석에 관련된 지식만 있다고 해서 사람들이 이 직무분석에 대해서 잘 이해할 수 있도록 만드는 그 강의를 잘할 수 있느냐, 그런 성과를 낼 수 있느냐? 아니요. 강의 스킬이 필요해요. 그리고 이 교안을 구성하는 기술도 필요합니다. 이렇게 알고 있는 지식을, 있는 그대로의 그 사실인 그 지식을 행위에 태워서 우리가 특정한 성과를 만들어낼 수가 있는 거예요. 그리고 태도라고 하는 것은 직무분석 강사에게 필요한 태도는 상대방에게 도움을 주고 싶어하는 그런 마음, 그리고 상대방이 잘 이해해서 기뻐하는 모습을 봤을 때 그 만족감, 이런 것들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이 또 강의를 더 잘하겠죠. 자, 이 구조가 아까 전에 성부, 성자, 성령과 상당히 그런 비슷한 구조가 있어요. 하나님을 아는 지식, 그리고 이 지식을 땅에 내려와서 사람들에게 전파하고 알려주는 그 행위들을 통해서 또 구원에 이르도록 만들었고, 그리고 성령은 사람들의 마음속에서 이 사람들을 움직이고 이런 기능을 하는 그것과 아주 상당히 유사한 맥락이 있죠. 자, 최근에 제가 노래를 잘하기 위해서 무엇이 필요한지에 대한 지식을 유튜브를 통해서 배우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일단 그러기 위해서는 기본적으로 사람의 목소리가 어떻게 나오는지를 알아야 돼요. 그래서 그런 것들을 제가 공부를 하고 있어요. 여기 보이시는 이 두 개, 이게 성대라고 하는 겁니다. 그래서 이 성대가 적절하게 부드럽게 좁혀지면서 공기가 이 사이를 빠져나오면서 사람의 목소리가 나오는 거예요. 너무 벌어져 있으면, 이 성대가 너무 벌어져 있으면 이렇게 벌어진 소리가 나고요. 그리고 이 성대를 너무 또 꽉 쥐면 아, 이런 소리가 납니다. 그래서 너무 힘이 없지도 않고 너무 꽉 조이지도 않은 적정한 상태에서의 어떤 그런 성대의 울림이 있을 때 사람의 목소리가 아주 예쁘게 나와요.
자, 이렇게 사람의 소리가 어떻게 나오는지에 대한 지식을 공부하니까 확실히 목소리가 더 잘 나오기 시작했습니다. 그래서 아, 사람의 소리는 이러한 원리로 나오는구나 라고 하는 것을 알게 되면서 목소리가 더 깨끗하고 더 잘 나오게 됐어요. 자, 그런데 사람의 소리가 어떻게 나오는지 이 성대의 구조와 목소리가 만들어지는 원리에 대한 지식만 알고 있다고 노래를 잘할 것이냐? 그렇진 않습니다. 자, 여기 보시면 갑상피열근이라고 하는 것이 사람의 저음, 그러니까 저음은 이 성대가 작아졌을 때, 짧아졌을 때 저음이 나고요. 이 성대가 길어지면 고음이 납니다. 그리고 성대가 이 길어지도록 만드는 역할을 여기 보시면 윤상 갑상근이라고 하는 이 근육이 고음을 내도록, 그러니까 성대가 길어지도록 만드는 이 역할을 해요. 자, 저는 이런 지식들을 배우면서 아, 고음이 이렇게 나는 거구나, 저음이 이렇게 나는 거구나 하는 것을 알게 됐습니다. 자, 이걸 아는 것과 실제 제가 고음을 잘 내는 것은 같을까요? 이것을 안다고 해서 제가 고음을 잘 낼까요? 그렇지 않습니다. 고음을 잘 내기 위해서는 아까 전에 말씀드린 것처럼 윤상 갑상근이라고 하는 이 근육이 잘 움직여줘야지만 고음이 잘 나는데요. 자, 여러분들 지금 이 윤상 갑상근을 움직여 보세요. 이러면 움직일 수 있는 사람이 없어요. 이것은 불수의근이라고 해서 사람의 의지로 움직일 수 있는 어떤 근육이 아닙니다. 그러니까 옆에서 어떤 사람이 소리를 냈을 때, 아, 지금 이 소리가 윤상 갑상근이 또는 갑상피열근이 아주 부드럽게 잘 작용이 된 소리야. 이 소리를 잘 기억해서 이 소리 낼 때의 그 기분으로 노래를 해. 이렇게 옆에서 코칭이라던가 도제식으로 일종의 레슨을 해줘야지만 이 근육을 잘 움직였는지 아닌지를 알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 성대 구조와 소리가 어떻게 나는지에 대한 지식은 책을 보면서 혹은 동영상을 통해서 공부할 수 있지만 실제 이런 근육들을 움직이는 기술은 레슨이라던가 도제식, 그러니까 그런 거라던가 코칭 이런 방식으로 접근을 해야지만 우리가 역량을 향상시킬 수 있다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 지식이라고 하는 것만 있다고 해서 성과가 만들어지는 것도 아니고요. 물론 지식과 기술, 태도가 아무것도 없을 때보다는 지식을 보유하면 성과를 훨씬 더 잘 내겠죠. 제가 소리가 어떻게 나는지, 성대의 구조 이런 것들을 공부하니까 소리가 더 잘 나왔던 것처럼. 그런데 그것만 가지고는 부족하다는 거예요. 실제 그런 근육들을 움직이는 그런 기술이 필요하다는 거죠. 이 기술은 동영상을 보거나 책을 통해서 공부하거나 하기가 어렵습니다. 거의 불가능에 가까워요. 도제식이나 코칭의 방식으로 접근을 했을 때 향상을 시킬 수가 있는 역량의 종류다.
그러니까 우리 회사 직원들이 특정한 성과를 만들어내기 위해서 어떤 지식과 기술, 태도가 필요한지를 우리가 찾아내면 이 지식은 강사를 초빙해서 공부를 하게끔 하면 지식을 키워줄 수는 있어요. 그런데 기술이라고 하는 것은 그러한 방식으로는 역량을 키워주기가 좀 많이 부족합니다. 도제식, 코칭 이런 방식으로 접근을 했을 때 그 기술을 키워줄 수가 있다는 거죠. 이 역량의 구조를 잘 이해하시고 내가 그렇다면 내가 원하는 성과를 내기 위해서는 어떤 지식과 기술, 태도가 필요한지, 그러면 그걸 책을 통해서 동영상을 통해서 강사의 설명을 들으면서 공부하시고 지속적인 연습을 통해서 특정한 성과를 만들어낼 수 있다라고 하는 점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